그 저기 했잖아.
응, 응, 응,
저거 해, 비방했잖아요. 저 사람이 저걸 뚫고 들어간다면은 저 사람도 이제 거기에 맞게끔 대응을 할 거잖아요.
응. 그렇지.
그러면은 추측된 비방이 있나요, 혹시?
그러니까 저거를 우리 맨 처음에 봉인해 놓은 거 있지.
네.
저거는 저 사람하고 아무 해가 없어. 저거는 너가 가서 문 열고 찢어도 돼. 저거는 저기 집 기운만 지금 붙잡아 놓은 거라서. 중요, 그러니까 저 사람한테 중요한 거는 발 밑에 있는 거야, 발 밑에.
아,
우리 저번에 예전에 덫 갔을 때 귀접지 있었지. 귀접지.
음.
이 그, 그, 그 종류의 하나예요, 저거는.
아, 귀접지의 종류의 한 종류예요?
어, 근데 저거는 거기보다는 좀 더 감키게. 저 사람이 저거를 밟는 순간 저 사람은 저걸 어떻게든 털어내야 돼.
그러면 털어내려고 하면은 여기서 뭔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이 자리에서 해야 돼.
아, 이 자리에서만 꼭?
여기서 서가지고 집에 가서도 안 돼. 이 반경 요 안에서만 해결을 해야 돼.
아, 이, 이 반경 안에서만?
그렇지. 그러니까 이 사람을 성향도 보고 보는 거지.
그리고 또 역으로 또 뭐 비방을 설치할 수도 있나? 만약에 한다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이 사람이 만- 예를 들어서 내일 와가지고 걸려들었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다음 날은 덫을 설치 안 해. 일단 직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회복하는 데 시간 걸리고. 근데 풀고 나, 이제 풀고 났다는 가정하에 하면 이 사람이 우리 잡으려고 우리한테 똑같이 뭘 설치를 하겠지.
아,
그죠?
그거는 이제 모르는 거죠. 우리 잡으려고 하면은 추측되는 거는 없죠.
그때부터는 저기를 우리가 맨 처음 간 날처럼 다시 디비면서 들어가야 돼.
하나하나씩 전부 다.
그렇지. 우리가 여기 처음 온 것처럼. 지금 우리가 한 세 번 왔기 때문에 발견했던 데는 그냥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막 가잖아요. 만약에 저 사람, 너- 너가 다음에 확인했을 때 저기 찢어져 있고 귀접지 깔아놓은 게 저게 훼손돼 있거나 치운 흔적이잖아요.
네.
그럼 처음부터 우리는 여기 처음 온 사람처럼 다시 디벼야 된다. 그때는 저 사람이 이 집안에 비방을 하는 게 아니고 널, 아니지, 우리가 너, 너, 널 잡으려고.
우리한테. 아, 선생님한테. 부산시 해운대구.
그러면 이제 싸우는 거예요?
저거는 일종의 우리가 앞전에도 말했잖아.
선생님이랑?
메시지를 그냥 전달하는 게 메시지. 저걸 해가지고 저 사람한테 크게 막 해를 가하는 게 아니고,
음, 이제 이, 이 정도 했으면 됐다.
어, 됐다랑 저거를 지금 잡아놨잖아요.
응.
문하고 봉인도 시켜놓고.
네.
일단은 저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이라 만약에 내 입장이라면은 어? 내 말고도 이렇게 하는 뭐 무속인 분이나 뭐 어떤 사람이 와서 이걸 했네. 아, 이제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 하다가는 뭐 싸움 나겠다. 아니면 내가 걸리겠다. 그래서 그만두겠지.
아, 그, 그 정도로 강력한 경고예요?
그렇지. 일반 경고 같으면 벽에다 그냥 써놓고 오면 되지. 하지 마시오.
어, 들어가지 마시오.
근데 저 사람은 안단 말이에요.
어. 어,
일단은 메시지는 전했고, 만약에 저 사람 뚫고 온다 치면 우린 다음에 들어갈 때는 정문으로 들어가면 안 돼.
그럼 어디로 가? 그 또 담 넘어서?
사다리 타고 벽, 그렇지. 그때는 말이잖아.
응.
덫을 놓거나 기접지를 까는 데는 뭐라디.
제일 사람이 잘 다니는 곳. 그 어쩔 수 없이 가는 곳.
어쩔 수 없이 지나가야 되는 곳, 어쩔 수 없이 만져야 되는 곳에 놓는다고.
어. 음,
그럼 저 사람도 놓는다 쳐봐라. 그러면은 내가 바닥에 깔아놨기 때문에 바닥에는 안 깔겠지만은 문 넘어서는 우리가 가는 길을 깔아놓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우리가 다녔던 길 말고 다른 길로 다녀야지. 고양이 봤잖아.
음. 네네.
그 후로 지금 이 사람이 안 다녀간 것 같거든.
고양이 이후로?
음, 뭔가를 봐봐. 내가 이런 데 갈 때 준비를 하잖아. 그럼 재료 구하고 준비하는데 보통 아무리 빨리 해도 오 일, 넉넉하게 하면 한 십오 일 정도 걸리잖아.
네.
뭐를 준비하고 있는가는 모르겠는데 몰라. 내 생각에 뭔가 준비를 하는 것 같아.
와, 고양이보다 더, 그럼 더 강력한 건 뭐가 있을까요?
아니, 고양이 가지고 너 봐봐.
네.
누가 너 앞에 이 배추 포기김치 있지? 이걸 턱 던져놔.
네.
너 이 사람이 이걸로 뭘 할 줄 알아? 모르지?
모르죠.
이 사람이 이걸로 김치찌개를 할지 김치찜을 할지 김치볶음을 할지 모르잖아. 고양이는 지금 김치 하나예요, 김치. 뭔가를 준비해갖고 이제 온단 말이야. 그러면 고양이하고 저거를 섞어가지고 비방을 시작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더 남아있을 수도 있겠네.
그렇지. 그러니까 고양이 저거 하나 가지고 뭘 어떻게 뭐 살을 날리고 아니야. 저거 외에 다른 부수적인 게 분명히 들어간다고. 내 생각에는 저거는 미리 갖다 놓고 준비를 하고 있겠다 이 말이지.
됐다. 선생님 가요. 가자. 아이고, 좋다.
먼저 가시 먼저.
사람 있는 거 아니야? 나 아까 전에 사람 같은 걸 봤는데.
사람 같은 거 봤다고요?
응.
아, 여기 왜 이렇게 비린내가 심해졌지, 근데? 와, 오면 올수록 심해지네.
와, 내가 본 거 뭐야?
뭐, 어떤 거? 어떤 거요?
나 여기 이거 뭐야?
네.
트랙터 앞에 웬 남자가 서 있는 걸 봤거든.
예.
그래, 나 사람 있는 거 아니야 했잖아. 내가 아까 계속 뚫어져라 쳐다봤거든. 근데 나를 안 피하던데. 그래서 나 사람인 줄 알았어. 어,
서, 선생님, 제가 본 게 맞아요? 지금? 아, 그대로 있네.
있어.
죄송합니다. 그대로 있네요. 잠깐만요.
어, 조심, 조심해.
그대로 있어. 일단 확인 먼저, 선생님, 제가 확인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응.
그대로 있나?
누구? 누구? 없죠? 와, 나 아까 전에 진짜.
그대로 있어. 변한 게 없어, 아직.
어, 뭘 봤지?
어, 그대로 있어. 지금.
응.
어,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 잠깐만, 근데
응?
저거 선생님이 해둔 거예요? 저 뭐야? 저 선생님이 해둔 거지?
뭐를? 아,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여기 서 있었어, 여기.
여기?
응.
아니, 이게 내가 계속 뚫어져 쳐다봤거든. 아, 사람, 사람이 왜 저기 서 있지 하면서 뚫어.
네. 아, 근데 선생님 지금 봤을 때 선생님 한번 여기 다녀오셨잖아요.
응. 네.
어때요? 지금? 그때 기운이라든지 그때.
지금?
네.
지금 일단, 뭐 나도 내 나름대로 그, 그 방술에 대한 어떤 기운을 누르는 비방을 했잖아요.
네.
제가 먼저. 응, 하고, 그 다음에 수사쌤이 하고 나서는 지금 여기가 그렇게 많이 살벌한 느낌은 없어요.
아, 그때 살기 기운이 많이 있었다면은 지금 그게 많이 잦아들.
응, 응. 그게 조금 눌러져 있는 기운이 느껴져.
음.
왜냐면 저기를 아직 건드리지 않아서 그렇겠지.
네네.
응. 좀 많이 그래도 가라앉은 느낌? 어, 가라앉은 느낌.
음.
뭐가 울기가 화기가 조금 가라앉은 느낌. 이 들긴 들. 아, 씨. 아, 아까 저 남자가 아까 그 남자가 되게 살벌했어. 보통
음.
내가 사람이 사람을 뚫어져라 쳐다보면 피하잖아. 안 피하고 쳐다보고 있더라고, 나를.
음.
응, 선왕도 괜찮아. 선왕에 아직 건드려진 게 없어. 근데 여기 선왕 할머니 할아버지는 저 윗선왕에 계속 계실 것 같아.
네.
왕래만 하고.
왕래만 하고.
여기 이제 안정을 못 하셔. 한번 그거 됐기 때문에.
아.
응, 안정을 못 하실 것 같아. 그 그냥 한 번씩 둘러보고 이러신다고. 지금 우리 선왕에 해놓은 비방도 그대로 있거든요. 응, 수사쌤이 쳐두신 금주라고. 응, 응.
네.
선왕에도 뭐 딱히 달라진 게 보이지 않아. 그 지금 그 살의 기운은 조금 많이 눌러졌다 할까? 깔아앉은 느낌이 들어. 기운이.
네.
저게 내가 아까 본 게 사람이 아니면은 영가라는 얘기잖아.
그럼 선생님 그때 여기 처음에 방문하셨을 때 영가들 이렇게 다 보잖아요.
응, 응.
못 봤던 영가예요? 봤던 영가예요? 처음.
아니요, 처음 봐.
그죠? 아, 이상하다. 그럼 왔다 간 거 같은데.
처음 봐, 처음. 남잔데 꼭 뭐라 그래야 되지?
예.
내가 진짜 사람인 줄 알았던 게 뭐냐면 너무, 너무 정확하게 봤어.
예.
이게 검정색 이렇게 우리가 후드를 뒤집어 쓰면 모자가 이렇게 되잖아.
네.
이렇게 검정색 우비 같은 거?
네.
모자 달린 거? 이렇게 모자를 쓰고 이- 있었어. 얼굴이 하얘. 그래서 내가 계속 쳐다봤는데 저게 사람이 맞나? 사람인가? 뭐지? 가도 되나 싶었는데 안 피하더라고, 나를. 내가 쳐다보는데. 근데 내가 지금 방금 여기 우치님하고 같이 오면서 보니까 없잖아. 분명히 아까 여기 서 있었거든. 여기 입구에. 여기,
네.
여기. 그냥 사람이면 어떡하지 했어. 근데 내가 여기 지금 몇 번째지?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오면서 처음 보는 영가였어요. 처음 봤어.
선생님, 묘비, 묘비 쪽 한번 가볼까요?
여기?
묘비. 어.
들어가라고?
네, 기운만 바, 기운만 조금 읊어주면 될 것 같거든요.
여기?
네.
여기 저 보여요?
네. 뭐예요?
거미가.
아, 잠깐만, 뭐, 뭐, 거, 건드릴 거 없나? 아, 근데 느낌이 이상한 게, 왜 올 때마다 한 번씩 안 보이던 애들이 보이냐?
응. 그러니까. 왜 그러지?
그러니까 이게 딱 뭔 느, 아니, 못 봤어요.
우치님도 보내요? 못 봤어?
아니, 이게 뭔 느낌이냐면은, 그 딱 있잖아요.
응, 응.
그 지역, 지- 그 집에 살던, 아, 그러니까 이 지역 사람 안 같은 느낌? 약간 어디서 끌고 온 느낌?
응. 나 약간 아까 그, 그게 사람이 아니었으니까 일단 영가라는 건데, 내가 그 걔를 딱 처음 보고 걔가 내 눈을 안 피하는 순간 어, 어디서 많이 봤는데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뭐인 줄 알아?
네.
왜 영화 살인의 추억에 나오는 범죄자 있지? 나 그 이미지가 떠올랐거든.
어,
그 비 오는 날 우비 쓰고 왜?
네.
딱 그 이미지였어.
바뀌, 딱히 바뀐 게 없겠죠, 선생님?
응. 지금은 내가 봤을 때는 안에 계속 소리 나.
네.
근데 누가 있는 건 아니겠지?
안 해요?
응. 안에 계속 소리 안 나? 소리 나. 응. 딱히 아직은 뭔가 손 닿은 느낌은 아니야. 우리 왔다 가고.
음, 오케이, 오케이.
뭘 건드린 느낌은 아니야, 아직. 그런 느낌은 없어.
근데 이 집에 그게 엄청 오래되다 보니까
음.
우리가 그렇게 해도, 내 술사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이게 우리가 잠깐, 어, 그러니까 자, 그 기운을 조금 눌러줄 뿐이지
네.
완전히 그 해가 안 가진 않을 거야.
이걸 다, 예. 그러니까 다 걷어낼 수는 없다는 거죠.
어어. 왜냐면 계속 지금 이 집에 자꾸 상문이 자꾸 들어. 내가 아까 본 게 그럼 사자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대충 그렇게 하긴 했지만 조금 영향을 덜 받게 하긴 했지만 이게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그리고 또 방술 자체가 또 우리나라 게 아니고 너무 좀 지독한 방술을 썼잖아요.
네. 네.
그게 뭐 고양이도 그렇고 그래서 조금 수사님이랑 제가 뭔가를 했어도 음, 완전히 영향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뭔가 다른 우리가 하고 가서 이제 다른 손을 탄 느낌은 없어. 뭔가를 건드렸다든지
아, 다행이다.
음, 그런 느낌은 아직 없어. 아직 시- 텀이 짧아서 그럴 수도 있고.
그럼 선생님 기운은 많이 수그라들었다고 해야 되나?
음, 좀 깔아앉아, 어, 깔아앉았던 느낌이 있는데, 근데 이 집에 영향이 안 가는 건 아닌 것 같아. 우리가 이렇게 했어도, 응, 했어도, 그러니까 너무, 그쪽에서 너무 센 걸 해버리니까, 또 오래 기, 오랜 기간에 걸쳐서 우리가 해봤자 지금 얼마 안 됐잖아요, 사실.
지금 이 정도, 아, 이 정도 했어도, 어, 네.
그, 그, 이거를 한 사람은 몇 년을 걸쳐서 했는데, 우리도 아마 만약에 그거를 좀 막아주고 조금 그러려고 하면 우리도 여러 번 해야 되지 싶어. 한두 번 가지고는 안 될 거야.
아니,
응? 아까 걔는 뭐지, 정말? 너무 찜찜하네.
아니, 여기는 왜 올 때마다 한 명씩 생겨나?
그 다른, 다른 애가 보여. 나 처음 보는 애였거든?
여기는 올 때마다 그러네.
어디서 오는 애들인 거지? 하나 둘씩 이렇게?
모르죠. 일단 그러면 선생님, 그 외부로 이렇게 돌아간 것 같진 않죠? 그러니까 저 문을 통해서가 아니라 다른 쪽으로 이렇게 넘어갔다든지 돌아갔다든지.
응, 그런 흔적이 없어. 그런 기운이 안 느껴져. 이제 다른 사람의 손을 탔다는 기운이 안 느껴져.
아예, 어,
그러면 그 사람의 기운이 느껴져야 되잖아.
네네.
응. 그런 건 아직 없어. 아직까지는 없어. 아직까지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응.
알겠습니다.
아까 사람 서 있는 줄 알았다, 내가 진짜.
와.